제46기 명인전 패자조 4회전 한우진 구단과 박지현 5단의 바둑입니다. 두 기사는 2005년생 동갑내기인데 한우진 구단이 한참 앞서가고 있죠. 입단도 한 1년 6개월 정도 빨리 했고, 그리고 지금 랭킹도 뭐 19위 대 63위, 그리고 뭐 성적, 뭐 글로비스배에서 우승한 적이 있으니까 성적이나 뭐 모든 면에서 한우진 구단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역대 전적도 5승 1패로 한우진 구단이 훨씬 앞서 있어요. 그런데 최근 박지현 5단의 기세가 만만치 않죠. 이 명인전 승자조 2회전에서 박지현 5단이 신진서 9단을 이겼잖아요. 신진서 9단을 한번 이겼다라는 거는 이건 대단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우진 구단이 결코 방심할 수 없는 그런 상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기사는 이제 2005년생 동갑내기이기 때문에 한국 최강 신예, 신진서 구단의 뒤를 잇는 최강 신예가 누구냐, 지금 이런 걸 다투는 그런 라이벌이면서도 또 친구죠. 동갑이니까 굉장히 친하다고 합니다. 어떤 바둑을 뒀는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우진 구단이 100번, 박지현 5단은 흑번. 예. 초반은 뭐 여기까지 많이 나오는 모양이고요. 한 칸 뛰면 뭐 귀를 젖힌다든가 손을 빼고 그냥 이렇게 두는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뭐 이쪽을 두면 여기를 두는 수도 있고, 여기를 이제 내주고 이렇게 귀를 지킨 다음에 이걸 허용하고 두는 수도 있고, 다 한 판의 바둑입니다. 물론 실전처럼 이 하나 밀고 끊어서 이렇게 두는 정석을 두는 것도 역시 한 판의 바둑이죠. 여기에서 이 자리를 두면 실전처럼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요렇게 두면은 요걸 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그 다음에 이제 흑이 뛰는 수도 있고, 하변을 뛰면은 이제 여기를 삭감 어디를 가는 거게 되는 거고, 이쪽 하변을 차지하면은 이제 백 이런 데 삭감을 온다든가 이렇게 두는 게 되겠죠. 네, 여러 가지가 다 있습니다. 다 한 판의 바둑인데, 박지현 5단이 선택한 수는 2수. 그러면 치는 것보다 귀에 들어가는 게 더 급해지는 거고요. 여기를 뒀을 때 붙이는 수도 있는데 이렇게 뭐 눈목자로 두는 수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것도 한 판의 바둑이고, 여기까지는 다 한 판의 바둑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요 붙였을 때 아마 한우진 구단은 이걸 기대했던 것 같아요. 여기다 두면 이렇게 둬서 이렇게 두던가 이렇게 두던가, 이렇게 두면 여기에 가치가 좀 더 커지고요. 이렇게 두면 여기 호구로 치면 요 가치가 조금 상대적으로 적어집니다. 여기 이미 흑이 지켜놨기 때문에 백이 뻗어도 선수가 안 되잖아요. 근데 이런 걸 기대했던 것 같은데 실전에서 박지현 5단이 둔 것처럼 이렇게 빠지는 수가 괜찮은 수예요. 이제 여기 백이 치받는 수를 선수를 못하게 하겠다 하고 둔 건데, 그래도 이건 치받아야 돼요.
이게 치받는 게 선수가 안 되는 거지만 이 자리를 둘 때 여기를 두면 나중에 이러고 할 때 이제 받지 않고 이제 큰 데를 먼저 두겠죠. 이렇게 두어 나가겠지만 훗날 이제 여기를 막는다든가 여기를 이렇게 선수가 여기를 막는다든가 했을 때 요 흑한테 압박을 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 둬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안 두고 실전은 이렇게 둔 게 이게 이 바둑에서 처음으로 백의 실수, 쌍방 통틀어서 거의 실수라고 하는 건 이수가 처음입니다. 근데 이게 뭐 엄청난 실수는 아니고요. 인공지능이 말하는 실수란 건 대략 뭐 한 집 정도 실수입니다. 한 집 정도 손해를 봤는데 흑도 이렇게 받아주면서 뭐 큰 손해가 아닌 게 됐어요. 뭐 한 집 손해였던 게 이제 한 반 집 정도로 줄어들었거든요. 흑도 이거를 그냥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건 이제 이어야죠. 이런 식으로 하고 이거를 두면 이제 여기를 두고 이런 식으로 두는 거, 이제 이쪽 어디를 두면 요거 하나 해놓고 이제 이 자리를 둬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두던가, 이제 귀 실리가 크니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두는 것도 가능해요. 이 자리가 워낙 크기 때문에. 아니면 걸치던가. 근데 이거를 안 하고 이렇게 받아줬기 때문에 백도 뭐 별로 손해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흑의 이수가 또 완착이 돼서 형세는 다시 원위치 됐어요. 다시 5대5가 됐고요. 근데 이수가 이번엔 또 다시 백의 완착입니다. 그러니까 차이가 좁혀졌다 하는 순간에 또 다시 완착이 나온 건데 이건 좀 너무 한가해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를 치던가 차라리 여기를 치던가요. 아니면 여기를 붙이던가 아니면 씌우던가 아니면 그냥 좌상기를 두던가. 하여간 이거보다 큰 자리는 많습니다. 근데 거기를 이렇게 이 자리를 지키고 있으니까 흑이 좌상기를 걸쳐 갖고 여기서도 백은 여기 뭐 붙여서 세력을 만들어 봐야 집이 안 되니까 이렇게 실리 챙기는 게 좋은데, 하여튼 여러 가지 인공지능이 얘기하는 뭐 초반에 이런 진행은 그냥 전체적으로 백이 약간 손해를 봤다. 흑이 약간 이득이다. 정말 약간입니다. 정말 약간이라서 아직까지 형세는 그렇게 변하지 않았는데요. 요번엔 또 흑이 조금 실수를 했어요. 그냥 이렇게 받는 게 정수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 이제 막으면 뭐 또 여기를 밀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둔 다음에 지키면 이쪽이 좀 좋다. 이런 건데 이것도 뭐 크게 앞서는 거 아니고 흑이 뭐 한 집 반 정도 좋을까 뭐 그런 겁니다. 근데 실전에 여길 뒀잖아요. 그러면 백이 그 자리를 밀고 가야죠. 이 자리가 급소거든요. 근데 그걸 안 밀고 이쪽으로 미니까 다시 흑이 이 자리를 지켜서 원위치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그 바둑이랑 똑같아진 건데 아까 금방 보여드린 참고도랑 결과적으로 똑같이 됐죠. 근데 젖히는 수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뭐, 백이 선택할 수 있는 충분히 좋은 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2단 젖혔을 때 흑은 요거 하나 그래도 끊어놓고 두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이거는 만약 뚫으면 이건 돌릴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쪽을 막는 게 커서 요게 조금 더 좋은데, 이제 백도 이렇게는 안 두겠지만 어쨌든 여기를 그냥 늘어두니까 백도 조금 좋아질 수가 있어요. 여기를 이어두면 여기 끊기는 게 없거든요. 그러면 흑이 여기를 연결할 때 요 자리 하나 띄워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들여다보는데 이건 뭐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 두어 놓으면 훗날 여기는 백이 끊어서 단수 칠 때 이렇게 완전 완벽하게 봉쇄하는 수가 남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더 백이 실전보다 낫습니다. 근데 실전은 여기를 그냥 있는 바람에 여기가 다시 끊기는 게 남았어요. 뭐 그래도 뭐 조금 지금까지는 뭐 그냥 조금 조금 손해다 라고 하는 건데, 이 수가 여태까지하고는 좀 비교가 다른 좀 큰 실수입니다. 여기는 밀리면 이건 받아야 돼요. 여기를 하고 이거 끊는 것도 있거든요. 이렇게. 물론 잡을 수는 없어요. 여기까지 한 다음에 그냥 요거 뚫어 놓으면 흑도 이거 살거든요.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받고 요거 할 때 요거 단수 쳐놓고 빠지면 요거 살고 이제 흑도 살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있는데 당장 수가 나지는 않죠. 한 수 차이로 흑이 백이 잡히지만 이런 데 붙이면 백이 받기가, 아니 흑이 받기가 아주 깝깝합니다. 이렇게 두는 건 이거 할 때 받을 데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이거 이쪽에 좀 뒷맛이 너무 나빠갖고. 근데 하여튼 그렇다고 이제 그게 못 두는 건 아니고요. 이쪽 안 두고 여기 지켜서 이거 잡아 놓으면 그러면 이제 조금 흑이 좋은 정도. 그 정도로 이제 흘러가는 겁니다. 근데 실전은 이거를 안 하고 우변을 뒀잖아요. 그럼 이때 흑이 이렇게 가만히 연결해 놓으면 흑은 완전히 튼튼해지고 이거 넘어가더라도 여길 뛰어서 이 백대마를 공격하면 뭐 이게 잡히지는 않겠지만 이거 살아가는 동안에 이 좌변이 흑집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흑이 한 승률 한 80% 이상, 집으로는 한 거의 3집 반에서 4집 정도, 그 정도로 꽤 앞서게 되는 그런 바둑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를 잇지 않고 여기를 그냥 바로 차단했기 때문에 백도 조금 뭐 기회가 생겼어요. 여기를 찌르고 이거 살 때 이거 막지 말고 사실 이쪽으로 바로 움직이는 게 더 좋다 그러는데, 왜냐면 이거 안 잡히니까, 어차피 안 잡히니까 막을 필요 없다는 건데 이걸 굳이 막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껴붙이는 수가 또 성가시게 돼. 이제는 아까 손 빼는 것보다 못해갖고 이걸 뒀는데 이것도 그냥 넘는 게 맞는데 이걸 찌르니까 받고 그리고 막을 때 백은 이렇게 막는 게 정수입니다. 이걸 안 막고 여기를 치면 원래 흑이 이걸 넉점 단수점 먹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버릴 수 있으니까. 물론 백이 요거 따는 것도 있어서 이쪽이 좀 뒷맛이 나쁘지만 흑이 이 돌이 깔끔하게 살고 나면 요쪽은 버리더라도 요 두 점만 살려갖고 이 백돌 나중에 끊는 걸 바라보고 공격을 하면은 백이 좀 힘들어요. 바둑이 불리해져서. 근데 이거를 그냥 흑이 이어주는 바람에 막아서 결국 요 대마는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흑도 살고, 요때 백은 이거 아무 때나 이거 빨리 해놔야 돼요. 이걸 지금 하면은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손 빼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걸 손 빼면은 이거 단수치고 있는 순간에 이 대마가 다 잡혀요. 이렇게 돼서 다 잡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을 때 요거를 빨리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요거를 해놔야 되는데 이걸 지금 안 하고 있고 지금 여길 뛰었는데 여기서 이번에는 흑이 잘 나가다가 이수가 실착이에요. 여기를 한 칸 뛰었으면 흑이 제법 괜찮습니다. 요거는 당해준다 쳐도, 그리고 이 다음 이제 이렇게 놓고 살아야 되는데 이 자리를 놓으면 이렇게 완전히 제자리 걸음하면서 쌈짓 뜨고 살아야 되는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여기를 찝으면 이거 하고 살려면 이 자리를 둬야 되는데 뒤에 이 백대마 실리까지 왕창 손해를 받기 때문에 다음에 이제 흑이 이쪽 어디를 지켜놓으면은 집으로 상당히 앞섭니다. 세 집 반 이상. 이것도 거의 한 4집 정도 앞서면서 흑의 승률이 한 85%까지 그 정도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요 자리를 안 두고 실제는 여기를 왔거든요. 그러면 이때 백은 이걸 빨리 해야 돼요. 하여간 이거를 빨리 해야 됩니다. 이거를 안 해놓다가 나중에 백이 그냥 왕창 망하는 건데, 지금 하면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빼미 흑대마다 잡히니까 받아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이 마지막 타이밍이에요. 요거를 할 수 있는 거의 마지막입니다. 그걸 하고 요걸 밀면 들여다 보더라도 다 이어주고, 그리고 젖혀서 끊어놓고 요거까지 아이던 선수에서 실리 손해를 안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단수치고 이렇게 잡으면 이쪽이 뒷맛이 나빠서 흑이 이 백대마 잡으러 못 옵니다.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그리고 이렇게 이제 살아놓으면 이게 이제 여전히 흑이 좀 좋죠. 근데 이거는 뭐 한 집 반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백도 충분히 후반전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바둑이거든요. 근데 이 교환을 하나 안 하고, 더군다나 교환 안 한 것도 문제인데 여기를 나와 끊는 이런 수로도 안 두고 이렇게 그냥 눈목자로 살겠다고 한 게 너무나 아니라고 박습니다.
여기서 이제 들여다 봐놓은 다음에 이어놓고 꽉 틀어 막으니까 요 백이 살려면 이걸 선수에서 일단 귀손의 실리를 봤어요. 그리고 날일자를 왔는데 이게 사는 과정에서 그냥 살질 못해요. 이게 나중에 이제 이쪽 관계가 해결이 되면 치중에서 2대마가 백대마가 패가 됩니다. 그러니까 패 문제가 남았으니까 백이 완전히 망한 거죠. 아까는 그냥 살았는데. 그래놓고 흑이 이 자리를 뻗으니까 이걸 선수할 타이밍이 안 나옵니다. 지금 그래놓고 여기를 요거 하나 선수하고 요거를 씌워놓고 여기 끄는 다음에 뒤늦게 이걸 했는데 여기 선수하고요. 딱 끊으니까 대책이 없습니다. 여기를 이제 이거 살리려고 이렇게 두면 여기를 들었을 때 이거를 해도 못 도망갈 거 아니에요. 거의 도망가기 힘듭니다. CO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쪽 흑과의 수상전이 안 돼요. 백이 거의 잡힙니다. 그래서 이 돌이 도망가기 힘들어지기 때문에 이 돌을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그냥 딴 데 하나 해놓고 이전에 딴 데를 지금 두고 있는데 딴 데를 두는 이유가 이 두 점 혹시 어떻게 살릴 수 없을까 하는 건데 안 돼요. 여기를 두니까 결국 못 살리고 버렸고 이 두 점이 잡히는 순간에 이 젖힌 수가 헛수가 된 거죠. 그러면서 여기서 차이가 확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백은 마지막으로 이 흑대만 어떻게 한번 사실 빠지기만 해도 살아있는 건데 흑은 여기를 치중해서 오히려 거꾸로 자기 대마 살리는 게 아니라 이 백대마 못 살았다를 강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팻감을 썼는데 이제 한우진 구단이 어차피 이거 받고 있어서는 안 되고 사실 이거 살려면 이렇게 여기서 백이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걸 막으면 이렇게 돼서 이쪽과 이쪽이 양패가 되잖아요. 양패가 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거는 이것까지 당해서 완전히 굴복, 팻감도 좀 몇 개 더 나오는 것도 있지만 자세가 두 집 나오고 사는 거라 너무 굴욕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못 두고 손을 빼서 여길 둬갖고 이 흑대마 다 잡으러 간 거에 마지막 승부를 걸겠다 한 건데 사실 안 되는 거 알죠? 이게 잡힐 말이 아니라는 거 너무 보이니까. 그래놓고 이제 왜 마구잡이 팻감을 쓰고 있지만 흑이 받아주고 여기 붙여서 찌르고 나오니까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돌을 걷었습니다. 여기서 요렇게 두면요, 이걸 잡아버려요. 귀를 잡았고 요 자리 단수 치면은 이 흑대마가 두 점 잡고 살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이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예를 들어 뭐 이런 걸 하고 이렇게 한 칸 뛰기만 해도 여기 한 집이 나 있고 또 지금 이쪽으로 빠져도 살잖아요. 그러면 그런 게 다 싫으면 여기서 뭐 어떻게 받아야 되나? 이거 잡으러 가는 게 안 나와요. 이 자리를 둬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럼 이거 단수치 끊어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두면 지금 여기 빠져서 사는 거하고 중앙 나가는 게 맛보기. 집 차이가 조금 벌어진 정도가 아니라 지금 흑은 여차하면 이거 6을 손을 빼고 이렇게 이거 잡아버린 다음에 여기와 여기를 맛보기로 살아도 괜찮다라고 할 정도로 승부가 이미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다 잡혀도 안 되고, 그렇다고 여기를 살고 있을 수도 없고, 백이 여기서 지금 이거 살고 있다가는 이거 느는 순간에 이쪽 백대마도 다 잡혀. 그러니까는 지금 상황이 아까 여기서 이대마가 쌈짓 두고 사는데 그냥도 못 살고 패가 나는 순간에는 승부가 끝났다. 요거 하나를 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이 먼 미래를 못 보고 요 두 점이 잡힌 다음에 이걸 갖다가 하는 게 되니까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박지현 5단 패자조에서 다시 살아나왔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박지현 5단의 패자조 다음 상대는 신진서 9단과 김은지 7단의 승자와 둡니다. 아무래도 신진서 9단이 유리하다고 보면 신진서 9단이 이기고 올라오면 다시 또 박지현 신진서 대결이 펼쳐지는데 신진서 9단하고 계속해서 단기간 내에 박지현 5단은 거의 세 번째 또 두게 되는데, 첫 번째 박지현 5단이 이겼고 그 다음에 신진서 5단이 이겼고 영재의 정상. 근데 그건 비공식이잖아요. 다시 한번 두는 데에서는 또 누가 이길지. 명인전 점점 재밌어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